김진곤 씨. 김진곤 씨 덕분에 저희가 국내 최대 조직 흑곰파 조직원들이 이곳 병원에 집결한다는 정보를 입수하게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이, 뭐 별 말씀을요. 꼭 소탕하시길 빌게요.
네, 그래서 말씀인데 부탁 하나만 드려도 되겠습니까?
무슨 부탁이요?
뭐 내용은 간단합니다. 저희가 김진곤 씨의 신분 세탁을 깔끔하게 해놨습니다.
에?
걱정 마시고 현장에 투입! 행동대장 홍순목의 주머니에서 핸드폰만 빼오시면 되겠습니다. 참 쉽죠?
그게 뭐가 쉬워요? 목숨을 걸어야 되는데 미쳤나 봐.
자, 김진곤 씨, 만약에 김진곤 씨가 이번 작전에 성공하신다면 저희가 포상금 3억을 드리겠습니다.
핸드폰만 빼오면 되는 거예요?
쉽죠?
알겠어요. 그럼 소통은 어떻게 해요?
이 초소형 마이크로 저랑 소통하시면 되겠습니다.
아, 요거요.
귀에 끼시고. 김진곤 씨 잘 들으시나요?
예, 잘 들려요.
좋습니다. 병문안을 온 것처럼 위장하시면 되겠습니다.
빈손으로 가면 예의가 아니지.
좋습니다. 김진곤 씨 투입!
들어왔어요. 빠른 회복을 빌겠습니다. 화이팅!
아이고,
회복이 안 되겠구나.
너 뭐야?
아, 제가 이게 국화를 배달시켰는데 이게 어떤 놈이 장미를 줬네요.
너 누구야, 임마?
저요?
김진곤 씨, 김진곤 씨는 조직에서 오랫동안 활동한 멸치라는 이름으로 신분 세탁이 돼 있습니다.
저 멸치인데요?
멸치?
아, 형님, 경상도 멸치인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, 형님. 경상도 사나이 아닙니까?
아닙니다. 전라도 멸치입니다, 형님.
아버지는 전라도여라.
아닙니다. 충청도입니다.
엄니는 충청도예요.
아닙니다. 강원도입니다.
군대를 강원도를 나왔더래요.
아니, 너 그 제주도 멸치 아니?
고향이 뭐가 그렇게 중요합니까? 예? 제가 멸치라는 게 중요한 거죠.
그래. 그래, 멸치야, 아무튼 와줘서 고맙다.
아, 예, 예.
근데 너 장례식장에 오는데 반바지로 와?
긴 바지인데요?
야, 이게 긴 바지야?
나 그렇게 경험 없는 사람 아니에요.
그래.
매직.
야, 근데 얘 좀 이상한 것 같지 않냐, 좀? 이상한 것 같습니다. 그치?
어떡해요?
김진곤 씨, 걱정하지 마십시오. 저희가 장례식 도우미로 위장한 특수요원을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원 투입!
아이고, 식사들
그래,
야, 밥
하세요.
식사.
먹자, 밥 먹자.
예, 예.
아니, 여기.
식사부터 하셔야지, 예.
골고루들 드세요.
예, 어.
김진곤 씨, 저희가 저기에다가 수면제를 타놨습니다.
예.
홍순목이 잠들었을 때 휴대폰을 빼오세요.
알았어. 빨리.
야, 멸치야, 너도 와서 먹어라.
아니, 많이 드세요. 아, 저는 속이 좀 안 좋아가지고 골고루 좀, 예, 많이들 드세요. 예. <laughs> 예, 수면제는 어디다 타놨는데요?
물입니다.
아이, 뭐야?
뭐야?
아, 마!
아유,
야, 너 지금 뭐 하는 거야, 인마?
제가 좀 속이 안 좋아가지고요.
아, 진짜.
형님, 큰일 났습니다. 백혼바가 쳐들어오고 있습니다.
그래? 야, 연장 챙겨!
알겠습니다.
이 자식들이 감히 여기가 어디라고. 야, 너 뭐해, 인마, 연장 안 챙기고.
자, 김진곤 씨 차라리 잘 됐습니다.
응?
김진곤 씨, 이 싸움에 무조건 선봉으로 나서십시오.
에?
그래야 홍순목이 김진곤 씨를 의심하지 않고 자기 곁에 둘 겁니다. 그 사이에 핸드폰을 꺼내오시면 되겠습니다.
아니,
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김진곤 씨, 이 싸움에 무조건 선봉으로 서세요.
나 싸움을 못해.
자, 멸치야, 가자!
가자!
자, 여기들 있었구나.
예! 빠세! 여기가 어디라고! 다시는 오지 마! 제가 해결했습니다!
형님! 형님! 형님!
야! 쟤 잡아! 야!
자, 김진곤 씨 어떻게 됐습니까?
드디어 홍순목 곁에 있게 됐어요!
오케이, 작전 성공!
검사님!